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도발적이고 획기적이고 도전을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원수를 사랑해라. 그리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에게 선하게 대해라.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이 뺨을 치면 저 뺨도 돌려대고 겉옷을 빼앗으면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리의 인간의 기본적인 보편적인 마음에 부합되지 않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면 사회 질서가 교란되지 않을까? 인간관계가 파괴되지 않을까? 내가 이런 식으로 처신을 하면 속칭 오늘날 하는 말로 호구가 되지 않을까? 이용만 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쉽죠. 더군다나 원수를 사랑하라. 어떻게 형성된 원수인지 구체적으로 얘기는 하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원수라면 정말 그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 버리고 싶을 만큼 강렬한 어떤 강력한 사건이나 상황이 있었을 텐데 그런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또 나를 미워해요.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 선하게 대접하라고 말합니다. 나를 저주하는 자에게 그냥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축복을 하라고 말하고, 나를 모욕해서 나에게 수치감과 모멸감을 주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또 내 뺨을 치는 건 어떻습니까? 뺨을 맞는다, 누군가에게. 얼마나 수치스럽고 분노가 일어나는 일입니까? 근데 저 뺨도 돌려대라는 거죠. 겉옷을 빼앗으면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주님은 왜 이런 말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인가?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어떤 이유로 이런 말을 하는가? 이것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기계적으로 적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맥락을 따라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한편으로는. 물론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를 함의하고 있고 그대로 그 의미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은 분명하겠지만, 그러나 이것에 대한 기계적인 적용이 될 때는 문제가 되는 거죠. 어디 가서 뺨을 맞았는데 그 상황에서 어떤 문제 해결을 취하고 그것에 대응하기보다는 이쪽 뺨도 때려주세요. 이건 어리석은 적용이죠. 강도가 집에 침입해서 위협을 하고 막 물건을 약탈해가고 생명에 위협을 주는데 이것도 가져가세요, 저것도 가져가세요, 다 줘라. 이거는 범죄를 조장하고 그것을 획책하는 행위가 때로는 될 수도 있죠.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당대에 기계적으로 적용되고 있는 그릇된 인과응보적인 행태들, 또 어떻게 보면 내가 받은 대로 갚아준다. 율법을 적용하는데 곧이곧대로 표면적으로 적용해서 그것에 위배되는 자들은 다 수치스러운 자들이고 또 하찮은 자들이고 거룩하지 않은 자들이고 이렇게 정죄하기만 급급했던 그런 식으로 해서 책을 잡았던 그런 상황과 견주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삶의 맥락과 상황 속에서 각 사람이 처한 실존이 다르고 또 삶의 여러 모순과 부조리한 상황 속에서 역설적인 상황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삶을 살면서 어느 정도 부대껴본 사람들은 다 알 수 있죠. 그래서 어떤 때는 옳은 게 옳은 게 아니고 어떤 때는 옳지 않은 게 꼭 옳지 않은 것만도 아닌 상황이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인생에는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약간의 허물과 약함을 눈 감아주는 게 그 사람을 위하는 길이고 치료하는 길이고 긍휼히 여기는 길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경우에 잘못을 엄정하게 적용해서 지적하고 그것을 처리할 때 오히려 그 사람의 큰 고통과 문제를 더 증폭시키고 관련된 다른 사람들을 더 고통과 아픔으로 전체를 만들어버릴 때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적용하기 어려운 또 말도 안 되는 이런 예수님의 요구를 적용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예수님 친히 자신이죠. 예수님은 어떤 존재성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삶의 모든 것들을 경험하시고 맛보시고 그래서 인간을 깊이 이해하시고 사랑하심을 친히 실제적으로 나타내 보인 어떤 표본으로서 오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했습니다. 분명히 자신을 배신하고 죽이려는 자들, 또 미워하는 자들, 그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었고 저주하는 자들에게 끝까지 축복을 베풀기 위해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회개할 기회를 열어놓으시고 예수님을 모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결국 십자가를 지셨죠. 예수님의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내준 바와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모든 수치와 질고와 고통과 고난을 맛보시고 또 그들을 위해서 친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효력과 그 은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선대하고 예수님을 추종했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죠. 물론 당대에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도 결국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선동에 의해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리저리 요동하고 또 주체성을 갖지 못하는 어떤 군집된 양상으로 나타나죠. 예수님을 쫓으면서 우리가 죽는데도 나아가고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했던 제자들도 결국 예수님께 위기가 닥치자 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 버리고 말죠. 특별히 총회에서 회계를 맡았던 그런 제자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스승을 입맞춤으로 죽음에 팔아넘기죠. 그의 의도가 어땠든지 간에 결국은 자신의 스승을, 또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불의의 도당들에게 팔아넘긴 그런 자가 되었던 것이죠. 결국 스스로 자신을 정죄하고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버림으로써 모든 것에 항상 스스로 선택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것은 자주성이 아니라 주님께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들을 포기하는 자의 어떤 행태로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궁극적으로 그 사랑 안에서 너희가 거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 너희가 서로 사랑해야 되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런 본을 보였듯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라는 것이죠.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뭐냐? 죄인들도, 너희가 이방인으로 취급하는 자들도, 죄인이라 취급하는 자들도, 세리와 창기들도 그렇게 한다. 그렇게 한다. 그 정도 사랑은 할 줄 안다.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너한테 잘해주는 사람, 그 잘해주는 사람들 너희도 어느 정도 잘해주지 않느냐? 당연한 거다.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다른 사람에게 꾸어주면, 나눠주면 칭찬받을 게 뭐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으려고 빌려주기도 하고 이런다. 꾸어주기도 하고. 그렇지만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그렇지만 너희는 내가 택한 백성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고, 그럴 때 너희 상이 클 것이다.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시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포기하지 않는 분이시다. 그리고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거죠. 그들이 어느 순간에, 어느 때, 어느 상황 속에서 돌이키고 나아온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정죄하고 또 그들의 삶의 문제들을 책잡으면서 외면하고 이러시는 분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죠. 불쌍히 여기신다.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신다.
그 사랑 안에 너희가 먼저 거했다면 너희의 삶의 방향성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으로 추구하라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너희가 받은 사랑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사회에 기본적인 룰이 필요합니다. 법도 필요하고 규율도 필요하고 또 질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또 치안 유지와 확보를 위해서 기본적인 사회 기강이나 또는 도덕심을 어느 정도 유지해야 되는 기본 룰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법과 규칙과 규정과 어떤 인륜적 관습의 적용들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지나치게 기계적인 적용이 되거나 그것 자체가 무기가 되고 그것 자체가 어떤 힘의 근원이 돼서 인격적인 특성이나 사람의 어떤 실존적인 상황이나 삶의 여러 여정의 맥락들을 고려하지 못할 때, 그러면 그것은 힘을 가진 자들의 도구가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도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조건만을 따지고 대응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근본적으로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사람은 저마다의 사정이 있을 것이고 저마다의 문제가 있을 것이고 저마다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먼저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갈 때 그 안에서 법도 또 하나님의 율법도 지혜롭게 또 조심스럽게 선하게 잘 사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씀에서 바울은 너희가 율법을 법 있게 사용하면, 제대로 잘 사용하면 선하고 아름답다. 그런데 그것을 기계적으로 적용하거나 그것을 논쟁거리로 삼거나 어떤 잘난 척하는 도구로 쓰면 그것을 하등 유익될 게 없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우리가 어리석고 미련하고 알지 못하고 행할 때, 우리의 고집과 뜻대로 살아갈 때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 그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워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특별히 율법을 도구로 삼고 선생 노릇하는 자들이 더 유의해야 되겠죠. 함부로 비판하고 판단해서 그렇지 못한 연약한 또 삶의 어떤 힘겨움 속에서 고통하는 사람들의 실수와 허물과 또 죄성과 약함에 대해서 고려하지 않고 긍휼히 여기지 않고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할 때 그것은 옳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또 그들의 약함과 허물에 대해서 용서하고 그럴 때 그 마음 안에서 우리의 모든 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또 인간의 죄성과 허물과 약함의 근원들을 다 헤아리신 하나님께서 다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그 마음에 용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다른 비유 속에 보면 어떤 악한 동관 하나가 수많은 빚을 자기 평생에 다 갚을 수도 없는, 자기 자식이 다 노예로 팔려가고 처자식이 팔려가도 시원찮을 그런 빚을 주인에게 탕감받습니다. 근데 탕감받은 그 동관이 나가서 불과 얼마 빚지지 않은 그것에 비교해 볼 때 정말 세 발의 피도 안 되는 그런 빚진 동료를 하나 만나서 목을 잡고 갚으라고 하고 갚겠다고 사정하고 봐달라고 하는데 가서 그를 책망하고 추궁함으로써 오히려 옥죄게 되죠. 그것을 본 선한 자비를 베푼 임금의 신하들이 그 동관의 일을 민망하게 임금에게 아뢰고, 그리고 임금은 그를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그의 악함과 그의 용서치 않음과 그가 받은 은혜에 대한 망각에 대해서 결국은 그는 정죄를 받게 되죠. 우리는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연민과 긍휼을 유지하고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십자가를 통해서 사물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럴 때 때때로 우리가 부대끼고 힘들고 어려움이 있지만 각 사람 각 사람을 또 각 인간이 처한 실존 상황 속에서의 어려움과 힘겨움들을 헤아리고 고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적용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어떤 율법과 규율에 지나치게 얽매여서 그 기계적인 적용 속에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하기를 좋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그 이면에 그것들을 주신 이유와 목적은 우리를 위함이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고 사랑으로, 사랑의 법으로 잘 사용하도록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죠. 날카로운 메스도 외과 수술 의사에게 들려졌을 때는 사람을 가르지만 피를 나게 하고 살을 째지만 생명을 살리고 치료하는 도구가 되듯이 우리가 율법을 선하고 지혜롭게 긍휼과 연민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용할 때 그것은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고 나와 다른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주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한편으로 이 말씀은 그냥 어떤 면에서는 베풀면 갚음을 받는다. 많은 헌신과 또 교회를 위한 헌금을 하면 많이 안겨주실 것이다 라는 단순 논리로 또 한 부분에 약한 부분에만 적용해서 때때로 적용되기도 하는데, 그것도 넓게 보면 어느 정도 포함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 말씀하는 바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 그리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나누고 베풀고 살아갈 때, 인격적인 관계성을 추구하고 맺어갈 때 그 은총이 우리에게 흘러넘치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흘러넘치도록 할 것이다. 하나님의 긍휼과 연민이 너희 안에 흘러넘칠 것이다 라는 것에 더 직접적으로 적용되고 근본적인 의미로 적용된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안에 그 마음의 위로와 평안과 안식이 충만하길 바라고, 그 사랑 안에서 삶을 조금 더 여유 있게 또 십자가의 렌즈와 관점을 통해서 좀 더 폭넓게 여유롭게 긍휼과 연민으로 사람과 사물과 상황을 바라보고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율법을 법있게 지혜롭게 선하게 사랑으로 적용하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모든 약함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긍휼히 여기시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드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더욱더 믿음에 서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긍휼히 여기며 인자한 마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